그때 예후다인들이 명절에 그를 찾으면서 말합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이스라엘 12지파하고 배신한 지파들이 예슈아 어딨냐? 그럽니다. 군중 사이에서 그에 관하여 말들이 많았다. 누구에 대해서? 예슈아에 대해서요. 어떤 사람들은 그가 선한 사람이다 라고 하였으나, 자, 이제 사람들마다 다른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은 아니다, 그는 군중을 치우치게 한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은 자꾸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들은 예슈아하고 대화를 나눠봤잖아요. 대화를 나눠보니까 애가 순진하고 착하고 바보 같기도 하고 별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더라 라고 한 거예요. 나쁜 사람 아니더라. 다른 사람은 아니다, 내가 예슈아를 봤는데 예슈아가 빨갱이처럼, 지금 현실 말로 비유해요. 빨갱이처럼 나라를 비판하고 나라를 책망하고, 책망을 이제 얘네들은 비판으로 봐요. 비판하고 비방하고 종교도 비방 비판하더라 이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나쁜 인간이다, 나쁜 국가 반역자다 이렇게 간 거예요. 국가 반역자다 이런 식으로. 혹은 귀신 들렸다, 귀신 들려서 저렇게 정부한테 까부는 거다 이랬다고요. 귀신 들려서 정부 나라한테, 즉 로마 헤롯 왕한테 맞서는 거다 이렇게 간 거예요. 이게 맞서는 거다 이렇게 간 겁니다.